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am Kim Preaching Mission입니다. 오늘은 예, 말씀드린 대로 창세기 십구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지난주에 이제 육 절부터라 그랬는데 읽으면 사실 사 절부터, 사 절부터 읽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이제 본문을 보면 롯이 그 딸들을 그 소돔성의 폭도들에게 그 천사들 대신 내어놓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이게 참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어, 본문이죠. 그래서 이걸 오늘 좀 다뤄보려고 생각합니다. 음, 제목은 뭐 딸들이 뭔 죄가 있어? 뭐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본문을 먼저 예, 여러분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에, 오늘은 에, 말씀의 전반부를 좀 들여다보면서 왜 롯이 딸들을 대신 내어놓은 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 거냐, 이제 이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롯이 그 에, 하나님과 천사들과 함께 나눈 식사는 뭐 무교병이었으니까 이제 평범한 건데, 에, 계속해서 이제 친절이 이어지는 거죠. 천사를 집에 머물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밥상을 정리를 하니까 이제 밤이 됐어요. 예, 밤이 되어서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또 소돔의 환경이 험한 것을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노숙하겠다는 천사들을 그냥 내보낼 수 없어서 아마 롯이 만류한 걸로 보입니다. 음, 권유를 이기지 못한 그 천사들이 이제 롯과 함께 숙박하기로 하고 잘 준비를 하는데 롯이 염려했던 일이 터지죠. 성 안의 거주민들이 찾아와서 손님을 내어놓으라고 그렇게 롯을 겁박을 한 것입니다. 뭐 이유는 제가 토세프타 얘기를 좀 했어요. 토세프타. 음, 자기들의 재물에 손해가 날까봐 손님들을 취조하려는 거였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롯은 이런 일을 아마도 이전에도 겪었던 것 같습니다. 또는 뭐 혹은 다른 사람들이 이제 겪었던 일을 전해 들어서 성 안의 분위기를 익히 알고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지위를 믿고 손님들이 숙박하도록 그렇게 권했던 것인데 이런 사달이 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말씀드렸듯이 실제로는 소돔 사람들이 롯을 굉장히 우습게 본 거죠. 야, 너 밖에서 들어왔는데 이제 우리 법관이 되려고 하느냐? 우리가 너부터 아주 혼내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롯도 뭐 에, 망신을 당한 거고요. 또 천사들도 참 에, 이게 뭐 악한 것은 미리 알고 있었는데 악행을 실제로 이렇게 연출을 해주니까, 어, 보여주니까 모든 것이 사실로 증명이 된 거 아니겠어요? 자, 문제가 발생했어요. 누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우리가 이제 먼저 볼 수 있는 것은 롯이 나선 거죠. 롯이. 롯이 나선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롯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제 집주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나서야, 나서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섰는데 롯이 순순히 폭도들에게 손님을 내어줬더라면 뭐 더 이상 어려움은 어, 없었을 것이지만 그런, 에, 그런 종류의 한심한 인간은 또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그들을 보호하려는 기특한 생각을 가진 것인데, 음, 뭐 재물이 좋아서 소돔에 살긴 해도 아주 속까지 곪아 터, 터진 그런 악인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정말 그런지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당시 이제 중동의 관습상 집안에 들어온 손님들의 안전은 무조건 집주인 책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집주인이 에, 그 손님들을 보호할 책임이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손님들이 화를 당하면 집주인의 명예가 땅바닥에 떨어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롯이 집주인이니까 머리가 아파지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다 못해서, 해결하려고 생각하다 못해서 고육지책을 내어놓습니다. 손님들이 성폭행당하고 방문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상관하다라는 단어가 이제 그런 단어인데, 방문의 목적에 대해서 신문 받는 것을 피하도록 하기 위해서 혼인하지 않은 그의 딸들, 딸 둘이죠. 둘을 내어놓은 거죠. 인생에 참 이해가 가지 않는 일들이 있는데 본문에서 우리가 보는 롯의 결정이 바로 그런 종류의 겁니다. 참 받아들이기 어렵고요. 또 공포스럽기까지 합니다. 손님을 지키는 것이 당시의 관습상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긴 했지만 아무리 그렇다 해도 롯의 딸들을 마치 그래도 되는 물건처럼 밖으로 내치려던 결정은 저는 개인적으로 용납하기가 힘듭니다. 뭐 전 제가 뭐 딸을 둘을 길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걸 떠나서 이거는 용납하기 어려운 결정이죠. 어, 뭐 단순히 생각해서 롯이 위기를 맞아서 자기 가족의 희생을 담보로 손님들의 안전을 지키려고 했다고 쳐도 그의 결정이 타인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이타적인 것이었다 쳐도 딸들을 향한 그의 판단도 이타적이면서 혹은 윤리적인 것인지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어느 한쪽에 대한 윤리적인 책임이 다른 한쪽에는 또 다른 잣대로 적용이 된다면 의로움이 갖는 평등성을 위배한 거죠. 그러니까 뭐 손님들에게는 좋은 것이지만 딸들에게는 악한 것이다. 그러면 이거를 저스티스라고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냐 하는 얘기. 그 질문 하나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상황에서 나그네를 내어주는 것과 딸들을 포기하는 것 가운데 어떤 게 더 악한 결정이고 어떤 게 더 나은 결정입니까? 대답은 간단합니다. 둘 다 악한 결정이에요. 이 악한 결정들 중에서 그는 후자를 선택한 거죠. 딸들을 포기하는 걸 선택한 거죠. 그가 그렇게 판단한 이유가 뭘까요? 롯에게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확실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는 있는 거죠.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어차피 악한 결정이 되는 상황이라면 자기에게 보다 이익이 되는 쪽을 선택했을 것으로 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서 롯이 딸들의 희생을 선택한 진짜 속마음이 보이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금 잔인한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지만 롯이 이 상황에서 제일 관심을 두었던 것은 손님이나 딸들의 안전이 아닐 수도 혹시 있어요. 아마도 그것보다는 자기 자신의 명예를 지키는 것을 더 우선으로 생각했던 건 아니냐 하는 의심입니다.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아, <clears throat> 손님을 소돔 사람들에게 내어주면은 예, 주인인 자기 자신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는 거죠. 딸들을 내어 보내면 천륜을 어기는 끔찍한 아버지가 되는 거죠. 지난한 그런 고민 끝에 그는 끔찍한 아버지가 되는 상황을 받아들이기로 하고 굳이 자신의 명예를 지키는 쪽을 선택을 했어요. 이런 해석의 개연성이 있다면 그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명예를 소중히 지켜야 했던 까닭이 도대체 뭐란 말입니까? 명예를 향한 그의 집착이 지금까지 쌓아온 평판과 재물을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과 연결되어 있어서라는 것 외에 다른 결론이 없습니다. 저에게는 그렇습니다. 아니 도대체 그까지 명예와 재물이 뭐길래 그는 거기에 그렇게까지 집착했을까? 그런 상황을 실제로 마주치면 우리도 그렇게 비슷해질까? 인간이 참 정녕 괴물을 안에 하나 키우면서 사는 존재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좋은 마음으로 성경을 읽다가 예기치 않게 인간의 이런 적나라한 모습을 만나게 되면 아주 괴롭습니다. 무엇이 이유든지 저는 롯을 아주 나쁜 놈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그와 나는 종류가 다른 인간이라고 좀 우겨야 제 마음이라도 좀 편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뭐 논리를 따지기 전에 아버지로서 그런 행동을 했다는 사실이 감정적으로 아주 끔찍합니다.
감정과 윤리로 롯을 들여다보면 뭐 당연히 말씀드린 것처럼 불편하죠. 그런데 그 문을 지나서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가면, 더 깊이 들어가면 그것 못지않게 더 심각한 부분이 있어요. 시각을 좀 바꿔보면 롯의 행동에는 윤리나 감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신앙적인 문제도 깊이 같이 버무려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중동에 대접하는 문화 속에 사는 사람이었으니까 내용이 안 좋긴 하지만 그 동기 자체를 나무랄 수는 없다고 주장할 수는 있어요. 끔찍하긴 해도 상황은 이해한다면서 내재적으로, 저 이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내재적으로 접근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결정의 적절성에 대한 설왕설래 이전에 본질적으로 우리는 신앙적인 기준에서 먼저 롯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롯은 여전히 아브라함의 조카였고 언약의 각에 속해 있었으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땠어요? 가나안의 문화 속에 살았지만 그것을 따라가지는 않았죠. 오히려 신앙적인 행동으로 가나안 관습에 부딪히면서 그것을 초월해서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 아닙니까? 신앙은 문화적인 관습이나 당위성을 뛰어넘어서 지켜야 할 절대적인 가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롯의 가장 큰 실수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신앙적으로 사고하지 않고 당시 문화의 틀 안에서만 생각한 거라고 저는 보죠. 그는 자기 자신의 삶 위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을 생각하지 않았거나 무시했거나 뭐 그런 거죠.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대신에 소돔 사람들과의 관계를 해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선 거죠. 어, 뭐 저는 그렇게 얘기 생각하죠. 위기의 상황에 놓인, 놓인 롯이 먼저 하나님께 해결책을 물었어야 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가장 우선시했어야 했어요. 자기 자신의 속을 털어놓고 삶의 외연이 깨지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이면 마음으로부터 소돔을 버릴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를 못했어요. 그가 내린 결정에 선악 여부와 관계가 없이요. 이것이 그가 가지고 있던 본질적인 문제였습니다. 그가 앞장섰던 이유가 현재 삶이라는 틀을 깨부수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서게 되면 판이 완전히 엎어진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결국 그는 자기 자신의 생각대로 세상이 돌아가기를 바라는 지점에 정확하게 서 있던 것은, 서 있었던 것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생각이 꿍꿍이가 살아있으면 하나님이 나서는 것이 겁나게 마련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신앙인이 버리지 말아야 할 자세가 있어요. 그거는 모든 일 앞에서 자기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과 도우심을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자기 계획이 있고 그것이 성공할 것 같으면 <clears throat> 사람은 좀체 하나님께 뭔가 요구하지를 않습니다. 믿는 구석이 있거나 또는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일이 흘러가야 한다고 고집하면 하나님이 필요 없는 건 아니겠습니까?
어떤 대학생 딸내미, 딸내미가 아버지한테 갑자기 결혼했다고, 결혼하겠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laughs> 아버지가 어이가 없죠. 아버지가 물었어요. 너 그 사람 사랑하긴 하냐? 아유, 그러니까 딸이 당차게 대답했다고 그래요. 아빠 그건 제 일이에요. 기가 찬 아버지가 다시 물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 널 사랑한다더냐? 역시 어지러운 대답이 돌아왔어요. 그건 그 사람 일이고요. 그 아버지가 마지막 카드를 내밀었죠. 돈은 있냐? 너희는 학생이라 돈도 집도 없을 텐데. 그러니까 최후의 일격이 돌아왔어요. 그게 바로 아빠 일이죠. 어, 아이에게서 그 돈을 구할 수 있는 방법과 계획이 있다면 이렇게 아버지에게 돌직구를 날릴 필요가 있겠어요. 혼자 알아서 하면 그만인 거죠. 근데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니 결혼 문제에 있어서 아버지의 의견을 물은 거 아니냐. 좀 지나친가요? <laughs> 이건 네 가지가 싸가지가 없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시각을 좀 달리 해보면 기특한 행동일 수도 있어요. 롯은요, 이 아이만도 못했어요. 롯의 경우에 실제로 구원은 차악을 선택한 그의 중재 책략에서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를 지켜보던 하나님의 천사들로부터 해결책이 왔어요. 우리가 만약에 우리 삶의 틀을 유지하려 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서면 그런 결정은 또 다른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롯의 방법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딸들만 희생시켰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왜냐하면 악인들이 결코 거기서 멈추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판단은 거의 대부분이 아주 악한 것과 조금 덜 악한 것 사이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데 불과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 전체를 아세요. 우리보다 앞질러 가서 중요한 지점에 먼저 서 계십니다. 그분을 믿지 않으면 도대체 누구를 믿겠습니까? 판이 엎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렇게 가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요. 그럴 때 오히려 길이 열린다고 믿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주에 계속 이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롯을 구원하셨는지를 함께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